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이번 DLC에서 복귀한 정말 개사기 포켓몬 폴리곤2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일단 폴리곤2의 스펙이에요. 9세대 포켓몬답게 전체적으로 평이합니다. 이 녀석의 무서운 점은 바로 진화 윗단계인 폴리곤 Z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515라는 그냥 최종 진화 포켓몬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높은 종족값 총합을 갖고 있는데 진화 윗단계가 존재해서 진화의 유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 미진화 포켓몬의 방어와 특방이 1.5배씩 상승하기 때문에 정말 내구가 산더미처럼 높아져요. 거기에 HP 회복이라는 반피 회복기를 배우기 때문에 진짜 상대하다 보면은 혐오감이 듭니다. 폴리곤2는 대체적으로 HP 회복을 채용하고 특수마기 혹은 물리마기로 사용하는 게 좋은데 오늘은 트릭룸 형태로 사용해 볼게요. 다른 형태도 조만간 소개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형태입니다. 트릭룸 폴리곤2는 워낙에 오랜 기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왔기 때문에 아주 유명해요. 제가 7세대에서 사용했던 샘플에서 노력치만 조금 다시 조정했습니다. 7세대에 비해 8세대에서는 쓸만한 특수 attacker가 토게키스를 비롯한 몇몇 말고는 딱히 없다 보니까 물리 포켓몬 위주로 배틀 환경이 형성되어 있고, 특히 지난달에는 숨겨진 특성이, 이번 달에는 거다이맥스가 풀리면서 미친듯이 날뛰고 있는 에이스번 때문에 물리방어에 조금 더 줄 필요가 있었어요. 단점은 다운로드 대비가 안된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상대 폴리곤2에 약해요. 근데 어차피 HP 회복 없으면은 폴리곤2 미러전은 힘들어가지고 딱히 상관없어요. 기술 배치는 트릭룸은 무조건 고정해 트라이어택이랑 방전까지는 가져가는 게 좋고, 냉동빔이냐 섀도볼이냐가 참 고민이거든요. 이거는 파티에 맞게 선택하도록 합시다. 이 누를 기회는 냉동빔이 좀 더 많은데 섀도볼이 아니면 노다빔 포켓몬들이 몇 있어요. 여기서 폴리곤2 미러전을 반드시 어떻게든 해봐야겠다. 그러면은 기술 하나 빼고 HP 회복 채용해도 됩니다. 그러면 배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상대방 포리님. 이거 폴리곤 좋네요. 상대도 트릭룸 전개할 수 있는데 드레캄이 마릴리나 하마돈보다 트릭룸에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상대 포켓몬 6마리 다 드레캄이 약해요. 트릭룸 깔리면은 폴리곤 드레캄에 나머지 하나 에이스번 아니면 드래펄트인데 에이스번 갈게요. 드래펄트가 약점보험이라서 다맥 의존도가 더 높으니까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에이스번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상대 마릴리 한번 봅시다. 다운로드 대비했는지. 안 했네요. <laughs> 좋아요. 이건 방전하면 되지. 뭐야, 왜 이리 안 달아. 바다 회오리. 이건 초식 형태네요. <laughs> 예, 좋아요. 저거는 폴리곤 앞에서 할 게 없죠. 끊겼다 방금.
트라이 어택? 예, 트라이 어택에도 죽어요. 방어. 아직 괜찮겠네요. 트라이 어택 한 번 더. 아, 이거 숟가락 딜 약간 아픈데? 도대체 누구야? 아이고, 우리 고릴타가 어서오세요. 반피 이상 깔릴걸요. 지금 특공이 올라서 상대방 돌격죽기 아닌 이상이야. 아우, 좋아요. 이 트릭룸 깔아요. 이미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의 드레캄 막을 방법이 없죠. 이 폴리곤이 특공 상승하면은 진짜 attacker예요, attacker. 드레인 펀치. 요즘 고릴타들이 이거 드펀 많이 채용해요. 저도 드래펄트라네. 드펀으로 갈아탈까 고민 중인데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일단은 엄청난 힘 쓰고 있어요, 아직은. 좋습니다. 여기서 드레캄으로 빼도 되는데 아직 슬라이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냉동빔 치자. 말릴리로 빼도 돼요. 괜찮아. 교체 누구야? 아이고, 우리, 예, 이거는 트라이 어택을 읽고 트릭룸 턴을 끌러 나온 거죠. 오케이. 아, 끝났어. 이거 선출이 폴리곤조차 못 막는 선출이네, 상대방. 드레캄은 고사하고. 대충 눌러요, 이제. 아, 대전 감사했습니다. 와, 이거는 그냥 폴리곤2랑 드레캄 내면 되네. 이거 폴리곤2도 힘들어 보이는데 그 드레캄도 활약하기가 좋아요, 지금. 자포코일만 아니면 못 이길 포켓몬이 없어. 문제는 자포코일인데, 이 자포코일 하나 때문에 폴리곤 드레캄 전개 안 하긴 좀 그렇거든요. 어레곤 앞에 라프라스 마냥 아예 노답인 건 또 아니니까 내고 나머지 하나를 고릴타 내서 여차하면은 자포코일 앞에서 칼춤 추도록 할게요. 고릴타도 좀 괜찮아요, 지금. 네네.
상대방 선봉 갸라도스. 아우, 아주 좋아. 이 이상 좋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공격이 올라갈 거고요. 위협받고. 요즘엔 갸라도스가 대부분 위협이에요. 어? 특공이 올라가네? 이런 물리박이 형태죠? 에이스원 때려잡는. 아주 좋습니다. 더욱 좋아. 이거 방전. 이거 볼 것도 없지 이제. 방어. 이거 일본의 어떤 분이 유튜브에 올리셨더라고요. 그 에이스번 하드 카운터라고 해서. 뭐 됐어. 방전을 봤으면 이 친구가 교체할 거니까 예측해서 한번 던져볼게요. 안 빼도 돼. 저 형태 갸라도스는 폴리곤2 앞에서 할 게 없어요. 냉동빔 칠게요. 뭐 고릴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폭코일 아니면 고릴타가 올 것 같은데. 그치. 네네, 봅시다 뭐가 올지. 아, 고릴타 어서오고. 이거 내구 조정 안 되어 있으면 한방 날 수도 있어요. 특공 상승하면 냉동빔의 난수거든요. 네, 최강 폴리곤 지금 당장 채용. 이러면 끝났지. 나머지 먹으면 상관없어 이제. 불비달마 트릭룸 깝니다. 얘 드렉함도 못 막는 선출인데? 이 선출 왜 이렇게 했지? 드렉함 뭘로 막냐? 다이맥스. 불비달마 공격을 올리고 어떻게든 해보려는 거죠. 좋아요. 공격이 오르지만 트릭룸이 깔리기 때문에 이러면 드렉하면 이제 끝입니다. 뭐 대충 try attack? 이걸 다이러클 치네? 이거 안 죽을 텐데요. 다이아이스로 바로 잡을 줄 알았더니 더욱 감사합니다. 예예예. 화상. 이거 굳이 필요 없는데. 와, 달마모드 불꽃 타입인데 화상에 걸려있어요. 가슴이 웅장해진다 진짜 저거. 예, 불꽃 타입이 화상 걸려있어요 지금. 뭐 다맥 할 것도 없지만은 기왕의 기점이니까 다이애시드로 특공 올릴게요.
아, 대전 감사했습니다. 상대방 파티도 트릭룸이네요. 아니, 무려 쟤는 트릭룸 깔 수 있는 포켓몬이 3마리나 있어 지금. 예, 텅구리 좋은데, 아 진짜 좋은데 야습만 배웠어도 좋았을 텐데요. 예, 조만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출해야죠. 이거는 폴리곤의 드레캄, 나머지 하나 고릴타 갈게요. 그리고 내가 굳이 트릭룸 안 깔겠습니다. 지금 상대방 파티에 지금 뭐 폴리곤도 좋고 드레캄도 좋고 고릴타도 좋아서 굳이 내가 트릭룸 전개 안하고 되면 1대1 이기는 식으로 해도 돼요. 뭐 트릭룸은 그리고 상대가 깔 거예요. <laughs> 예. 선봉 브리뭄. 이러면 공격 오르잖아요. 네. 아, 이럴 때는 섀도볼 있으면 좋은데 지금 제가 냉동빔이에요. 이거 되게 고민이야. 섀도볼 할지 냉동빔 할지. 일단 트라이 어택 해야죠. 어차피 상대방 사이코키네시스 두 방에 폴리곤 안 죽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되면 이길 수 있어. 좀 트라이 어택 세 방이면은 브리뭄이 죽죠. 브리뭄 특방이 너무 약해 생각보다. 아우 예. <laughs> 아, 예, 아, 개이득이고. 뭐 그런 거예요, 포켓몬이란 게임이. 아, 미안합니다 상대방님. 아, 그 니가 트릭룸 깔았어도 어차피 텅구리 용감 아니면은 드레캄이 텅구리보다 빨라. 트릭룸 안에서 개이득이야 오히려 트릭룸 깔면은. 따라큐가 왔는데 괜찮아요. 방전으로 탈 까면 되지. 고릴타가 있어서 따라큐 무섭지가 않아요. 칼춤. 네. 아이고, 우리 운계 책값 32짜리 폴리곤이, 아, 이건 굳이 안 이래도 되는데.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냉동빔. 아, 근데 이거 진짜 섀도볼이면 좋았겠다. 이따 바꿔야겠네요, 섀도볼로. 상대 최속이죠. 마비 걸리고 나보다 빨라요. 이게 폴리곤이 스피드 보정이 없으면은 상대의 마비 걸었을 때 최속 95족과 동속입니다. 불비달마.
에서르 이런 거? 아, 몸까지 저려요. 아, 이게 포켓몬이 좀 어이없는 게 사기 포켓몬들은 진짜 다 갖추고 있어요. 뭐 딜도 되고 탱도 되고 형태도 많고 운짤까지 해. 뭐 드래퍼트, 따라큐, 잠만보, 에이스번, 고리타, 폴리곤 이런 애들. 근데 저 비천한 저 텅구리 저 보이십니까? 상대방 엔트리에? 저런 애들은 되는 게 한두 개밖에 없어요. 뭐 딜은 되는데 탱이 안 돼서, 혹은 탱은 되는데 딜이 안 돼서, 혹은 기술폭이 안 좋아서, 형태가 뻔해서. 마음이 아픕니다 진짜로. 글래스 라이더. 이거 기아베티 갖고 있는 상태에서 돌파하겠네. 오, 상대방 나머지 한 마리 텅구리. 뭐 그렇겠죠. 이건 칼춤을 하고 탁더를 할게요. 기아베티 있으니까. 만약 뭐 방금 따라큐가 마비 안 걸려서 야습의 기대가 까였다면은 이제 그냥 탁더를 했을 거예요. 네, 이러면 굵은 뼈가 사라지고 이 드레캄이 절대적으로다가 텅구리 다이어스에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텅구리는 다이드라곤의 한방이죠. 텅구리는 굵은 뼈 덕분에 딜이 나오는 거라서 저거 사라지면 데미지가 절반으로 줄어요. 그리고 드레캄은 내구가 좋아. 막 생구 에이스번 다이제트를 버티고 용성군으로 바로 잡고 막 그래요. 안경 드레캄은. 그래가지고 이 대면에서 내가 진리가 없습니다. 다이도라군. 오, 드레캄이 더 빠르네. 용감 텅구리네요. 됐어. 이러면 끝이지 그냥. 아, 대전 감사했습니다.